그리고 우리 도덕 수준 이 발달에 대해서 이게 누가 말한 거였지? 피아제였나? 기억이 안 나네. 전인습적 단계, 인습적 단계, 후인습적 단계 뭐 이게 있어요. 기억이 안 나네. 도덕 수준. 아, 콜버그.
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줄 그런 건 아니지만 뭔가 한번 참고가 될 만한 이야기를 오늘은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교육심리학 이론 중에 보면은 사람의 도덕적 단계가 있어요. 콜버그가 말한 건가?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도덕 수준의 단계가 있는데 pre-conventional level, 전인습적 단계, 그리고 conventional level, 인습적 단계, 그리고 post-conventional level, 그러니까 후 인습적 단계가 있는데요. 전인습적 단계에서는 인습이 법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전인습적 단계에서는 법보다 나의 이익이 중요시되는, 그냥 나한테 이익되면 최고다. 길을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막 피를 흘리면서 있어요. 그럼 경찰에 신고해서 도와주는 이런 거를 하면은 괜히 경찰에서 연락이 엄청 오고 힘들겠지 하면서 나한테 이익이 안 되니까 하지 말자. 아, 저 사람을 도와주면은 언론에서 막 나에 대해서 좋은 기사들을 써주고 뭔가 표창장을 받겠지 하면서 도와주는 거. 이런 게 전인습적 단계고요. 그리고 이제 인습적 단계는 저 사람을 도와주면 법적으로 옳은 행위이고, 아, 법적으로 뭔가 포상금 제도가 있다. 그래서 내가 도와주겠다. 이런 게 이제 인습적 단계예요. 그리고 이제 후인습적 단계는 법이야 어쨌거나 저쨌거나 내가 나에게 부여한 도덕 법칙대로 움직이는 게, 그런 게 이제 후인습적 단계인데, 뭐 대표적으로 안중근 선생님, 일제 치하에서는 그분이 한 모든 행동들이 불법이죠. 근데 그 사람은 불법인 걸 신경을 안 쓰는 거죠. 부당하게 남의 것을 뺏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. 이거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행동을 하신 거거든요. 그래서 뭐 전인습적 단계, 인습적 단계, 그 레벨에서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뭐 당대 출세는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후대까지 칭송을 받고 이름을 남기는 절대로 그런 위인이 될 수가 없어요.
그런데 이 콜버그의 도덕성 이론이 창의성에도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
외국에서 잘 나가는 거 롤모델로 삼아서 그거 하나 따라해야지. 저는 이런 마인드를 인습 수준의 창의 레벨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후 인습 수준의 창의 레벨에 가게 되면은, 아, 저 사람도 조금 참고하고 이 사람도 조금 참고해서 나만의 색깔을 만들자. 없던 거를 한번 만들어보자. 그래서 후 인습적 창의 레벨인 거죠, 이거는. 저는 그거를 후 인습적 창의 레벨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어요. 같은 맥락에서 전 인습적 창의 레벨은 그냥 조회수만 쫓아다니는 거. 나에게 이득이 되면은 그냥 뭐든지 다 하는 거. 그런 게 이제 좀 전 인습적 창의 레벨이 되는 거겠죠. 창의성 관련해서는 사무실 가서 합시다. 지금 배터리가 3% 남았네요.
도덕성 발달 4단계, 법과 질서 준수로서의 도덕성. 그리고 도덕성 발개, 이거 읽어드릴게요 그냥. 잠깐만요. 좀 정리 잘 된 거. 콜버그의 도덕 발달 단계. 1단계 전관습적 수준, pre-conventional level. 벌과 복종의 단계. 복종과 처벌이 판단의 기준이다. 처벌을 피하기 위해 고의로 도덕적 행위를 한다. 이 수준이 이제 누가 막 이렇게 언급되면은 가서 도계자 받고 막 디코 막 나오고 막 이게 이제 전관습적 수준. 2단계 도구적 목적과 교환의 단계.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 없는지가 도덕의 판단의 기준. 제 그리고 제2수준 관습적 수준. 이 관습적 수준에 3단계, 4단계가 있는 거예요. 3단계 개인 간의 상응적 기대, 동조의 단계, 착한 소년, 착한 소녀. 이 3단계를 이제 이 관습적 수준 3단계, 4단계가 관습적 수준인데 4단계도 읽어드릴게요. 사회체제와 양심 보존의 단계. 그래서 이 3단계, 4단계가 지금 저에 대해서 화난 사람들이 많은데 어떤 저에 대해서 잘못된 이야기를 듣고 저에 대해서 욕하는 분들이 이 제2수준 관습적 수준에서 저를 이제 비판을 하고 있죠. 이제 근데 이게 후 관습적 수준이 있어요. 권리 우선과 사회계약 혹은 유용성의 단계. 사회계약 정신으로서 도덕성과 법과 질서가 무조건 옳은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유용성에 따라 합의에 이르면 바뀔 수 있다. 그러니까 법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일제가 합당하게 뺏었습니다. 일제가 계약을 해가지고 고종에게서 정당하게 뺏었습니다. 이거는 인습 단계죠. 법이 맞다. 그죠? 관습적 수준, 컨벤셔널 레벨. 이제 후 관습적 수준에 가면은 이 권리 계약 이거 그 뭐냐 도덕 그 법으로 잘 됐으니까 이게 중요하다. 이 법을 무조건 따라야 된다가 아니라 보편 6단계가 보편 윤리적 원리의 단계예요. 도덕적 원리에 따라 스스로 선택한 양심적인 행위가 올바른 행위라고 본다. 이 6단계로 가게 되는데 이 6단계가 그 Universal Ethical Principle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 죽여도 된다. 이거는 여기 해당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을 한 게 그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이 잘못된 행동이다. 강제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은 잘못된 행동이다. 이 보편 윤리적 원리의 단계에서 후관습적 수준에서 봤을 때 일제강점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 인습적 수준 아래 단계에 가가지고 일본이 뺏은 건 잘했어요 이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뭐 정치적인 이게 아니라 남의 것을 강제로 뺏는 것은 잘못됐다라는 이 후관습적 수준에서 이야기를 한 건데, 그러니까 지금 관습적 수준에서 용찬우가 잘못했다. 개인 간의 상응적 기대, 착한 소년, 착한 소녀, 사회 체제와 양심 보존의 단계. 여기서 용찬우가 잘못했다. 근데 여기서도 이 기준에서 봤을 때 내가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고쳐요. 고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후 관습적 수준에서 봤을 때 도전 정신을 갖는 거, 우리나라에서 도전 정신을 갖고 세상에 혜택을 주기로 생각을 하는 거, 내 자신에게 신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창조할 수 있다, 내 주변을, 이렇게 생각하는 이 보편 윤리적 원리의 단계, 나의 이 생각이 도덕 원리에 스스로 선택한 양심적인 행위, 이거를 사과해라. 내가 양심적인 이 내 신념을 가지고 한 행동을 사입이라고 뭐 이렇게 누가 모함을 하면 그 모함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 기준에서 사과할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이 기준에서 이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면 용찬우는 죽는 거예요. 용찬우라는 사람 자체가 죽는 거예요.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살인을 행하면서 이 사람의 신념을 죽이는 일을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사과만 하면 끝나. 사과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독립투사라니까요.